코로나19 위기에도 재택근무 꿈도 못 꾸는 일본. 도장 없으면 일 못하는 일본 상황. 일본 내 코로나19 감염이 확산되면서 아베 총리가 출근 인력을 최소 70% 감소시키라고 했지만 그 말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근대적인 문화를 버리지 못한 일본 정부가 아직도 모든 서류 결제 절차에 대면, 날인, 서면 3원칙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 등 일본 언론들도 일본의 날인 문화가 기업 등 민간 분야에서도 뿌리 깊은 관행이라며 일본의 도장 문화는 재택근무의 장벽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일본 언론과 매체를 통해 진행된 조사에서도 일본의 재택근무 비율은 5에서 10% 수준에 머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도쿄 IT 기업인 프리에서 재택근무 중 회사에 가야 하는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1위는 거래처가 보낸 서류 확인 및 정리, 2위는 청구서 등 발송, 3위는 계약서 날인 순이었습니다. 또 최근에는 일본 도쿄의 주요 지하철역 16곳에 도장 문화를 비판하는 재택근무가 시작됐다. 도장을 찍으러 출근했다. 라는 옥외 광고가 게재되어 일본인들에게 많은 공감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일본인들은 사회적 거리 두기가 가장 중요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서류 원본에 날인하기 위해 코로나19 확진자가 있을지도 모르는 거리를 나가고 있습니다. 일본과는 반대로 한국은 전자서명을 활용한 전자결제 시스템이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 정부가 기업들에게 재택근무를 제안했을 때에도 대기업 48%와 공공기관 30%가 안정적인 재택근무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물론 예전에는 한국도 일본처럼 종이 서류에 직접 날인하고 대면하는 결제 방식을 사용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결제 절차는 불편을 야기하는 비효율적인 방식일 뿐더러 중복적인 업무로 시간과 비용을 낭비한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불편한 관습을 버린 한국 기업들의 현명한 결정이 이번 코로나19 사태에서 사회적 거리 두기를 지킬 수 있었던 중요한 열쇠가 된 것입니다. 한편 일본이 도장에 집착하는 이유는 원본 서류 증명이라는 강박과 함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도장업계의 로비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아이러니하게도 일본의 과학기술 IT 장관급인 다케모토 나오카즈 과학기술상은 현재 도장 제도를 지키는 의원연맹의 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꾸준히 도장업계의 목소리를 대변해왔던 그는 지난달 기자회견을 열고 결제 절차는 민간 영역이므로 정부가 개입할 계획이 없다고 말해 국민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일본 내 뿌리 박힌 종이 서류 날인에 대한 지적과 불만이 잇따르면서 아베는 지난달 27일에서야 부랴부랴 관행 개선에 나섰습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아베는 경제재정 자문회의를 통해 서류 결제 절차와 관련하여 날인 생략 등 전자화에 필요한 검토를 서둘러야 한다고 각 부처에 지시했습니다.
이와 함께 민간기업의 전자결제를 도입하기 위한 민간 절차 온라인화에 대해서도 논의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자결제 시스템 구축 후 민간기업에서 전자결제를 거부한다고 해도 일본 정부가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은 딱히 없습니다. 결국 일본인들은 정부와 민간 기업들이 시스템을 구축할 때까지 위험을 감수하면서 출근하는 일상을 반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도장 관행 개선도 일본 내에서 뒷북 대응이라는 소리가 나오고 있는 만큼 얼마나 빠른 시일 내에 일본 직장인들의 재택근무가 가능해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